다니엘 오늘의 기도 이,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 일 하나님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 앞에 있습니다. 열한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이 믿음이 없고 마음이 무딘 것을 꾸짖으셨습니다. 그들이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아버지, 열한 제자의 마음, 예수님과 함께 삼 년을 살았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보았고 그럴지라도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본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은 것을 꾸짖으셨습니다. 믿음이 없고 마음이 무딘 것을 꾸짖으셨습니다. 바로 저의 모습입니다. 아버지, 아버지를 향한 믿음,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, 아버지 저에게 믿음을 주시고 저희 마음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믿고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